교육혁신, 그 다음에 연구혁신, 그 다음에 산학협력혁신.
근데 이렇게 힘들었는데 또 다음 달에 들어오는 거 보고 아, 또 심적인 안정감을.
아,
웬만하면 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어.
대학 혁신 지원 사업 솔직히 신청할 때는 난 잘 뭔지 모르고 시작했던 것 같은데 넌 어떻게 했어?
나도 거의 서포터즈 신청하기 직전까지는 모르고 있다가 이제 공지사항에 보니까 대학혁신 지원 사업의 일환으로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 거야. 그래서 그때서 이제 대학혁신 지원 사업이 존재하는구나를 깨닫게 된 거지.
음, 맞아. 나도 되게 장학금 좋아해가지고 그 비교과 프로그램들 많이 하는데 학교에서 할 때는 모르다가 이번에 총괄협의회 서포터즈 되고 나니까 아니 내가 한 게 알고 보니까 그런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의 일환이었던 거야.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이번에 되게 나도 서포터즈 하면서 아 이렇게 되게 사실 하는 게 많구나 이렇게 많이 느꼈거든.
혁신지원 사업 알고 있었어?
아니, 사실 나 모르고 있었는데, 내가 또 장학금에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근데 뭐 장학금은 학교 다니다 보면 다 관심 많잖아.
응, 응. 그렇지. 응,
그래가지고 장학금 알아보다가 학사공지에서 우연히 본 거야.
응,
근데 너무 좋은 사업인데 많이 알려지지가 않았더라고.
그지.
그래서 관심이 생겨가지고 나도 이제 여기 들어오게 됐어.
어, 나는 그 학교 대학혁신지원 사업 학생 모니터링단 일기 단장으로도 활동을 했었고, 나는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했었거든. 특히 창업 관련해서 활동을 많이 했었는데, 그렇게 작년부터 창업 관련된 프로그램이나 뭐 해외 연수 같은 거 이제 학교에서 많이 참여하면서 대학혁신지원 사업의 존재도 이미 알고 있었고, 학교에서 모니터링단 담당 활동도 하면서 그러다 보니까 여기 서포터즈로 들어오게 됐어.
그래서 나는 우리 저번 서포터즈 활동이 이제 카드뉴스 만들어서 이제 각 대학별 대학혁신 지원사업 소개해주는 거였잖아.
응, 응.
근데 나는 이걸 뭔지 모르고 신청해가지고 나 이게 너무 어려운 거야.
아, 음.
그래서 되게 찾는데 힘들었는데 넌 어떻게 잘 찾아봤어?
나는 나도 서포터즈 하면서 많이 찾아봤는데 이제 대학혁신 지원 사업에 대해서 자세히 알게 됐지.
어, 아 진짜? 난 되게 힘들었는데 너 좀 어떻게 우리한테 소개해줄래?
그러면 제가 대학혁신 지원 사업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사 차 산업혁명 시대잖아요. 그래서 기술은 계속해서 발전하고 또 산업은 성장하고 그래서 그러한 급변하는 사회 변화 속에서 능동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하도록 체제를 구축하고 지원하는 사업을 대학혁신 지원 사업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총괄협의회는 뭐야?
아, 총괄협의회도 제가 또 잘 알죠. 그래서 총괄협의회란 말 그대로 이제 대학혁신 지원 사업을 총괄을 하는 협의회를 말을 해요. 각 대학교의 혁신 지원 사업이 원활하게 이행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주고, 그다음 미래의 정책 방향성에 대해서 연구하는 협의회를 총괄협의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대학혁신 지원 사업으로 대학이 발전하고 지역사회가 발전하고 나아가 국가가 지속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 인재를 양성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협의회를 바로 대학혁신 지원 사업 총괄협의회라고 말씀하셨죠.
음,
나는 이제 많이 안 했으니까 오빠한테 탔어.
그렇지. 나는 많이 참여했으니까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내가 참여했던 거는 보통 창업 위주긴 해. 내가 학생 창업가로서 창업을 좀 여러 번 했었는데 어, 창업할 때 초기에 도와주는 창업 동아리 지원금이나 아니면 시제품 제작하는 시제품 제작비 그리고 창업 관련해서 교육 같은 것도 전부 대학 혁신지원사업에서 다 해줬었고 너희 학교도 그런 거 많지 않아?
어, 우리 학교도 창업 되게 많이 지원해줘.
그지? 그래서 나는 창업 관련해서 어, 작년에 이 작년 이맘때쯤에 핀란드 해외 연수도 갔다 왔거든.
음,
그래서 핀란드에도 갔다 오고 또 올해 초에도 원래 해외 연수를 가는 거였는데 코로나 때문에 좀 못 가게 되기도 했었고 어, 그래서 나 내가 창업을 하는데 되게 엄청 많이 도움 받았어. 처음에 막 제품도 만들게 해주고 뭐 홍보 채널도 뚫어주고 크라우드 펀딩도 한번 해보고 그게 다 대학혁신지원 사업 관련된 거였고 어, 창업 관련된 거 제외하고는 이제 내가 했었던 학생 모니터링단 활동도 있었고 아니면 뭐 학교에서 참여했던 학생 심리 상담 같은 것도 있었고 진짜 많았던 것 같아.
음,
나는 기억나는 게 우리 학교에 되게 특이한 게 있어. 이게 어떤 거냐면 내가 기획하고 만드는 비교과 프로그램이라고 이제 우리가 비교과 프로그램을 참여를 하잖아.
응, 응,
근데 그거를 우리가 직접 기획하고 이제 만약에 수상해서 그게 뭐 일 등, 이 등을 하면은 그게 진짜로 만들어져서 내년에 나와.
오, 어, 어, 오, 이게 진짜 특이하다.
어, 이게 되게 특이하더라고. 그지, 그지?
완전 좋은데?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그런 뭔가 구체적인 프로그램은 아닌데 이제 이번에 이 학기 때부터 시작한 앞에서 언급했었던 융합 전공, 연계 전공을 하거든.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제 융합 데이터 사이언스 음, 연계 전공인데 이게 요즘 빅데이터 그런 것들 이제 핫하잖아.
오, 뭔가 길다. 아, 그치, 그치, 그치.
그래서 그런 것들 분석할 수 있는 것을 배우는 거야. 근데 너도 또 컴공과잖아.
맞아, 맞아.
음, 그 진짜 어렵더라고.
빅데이터 당연히 배우지.
내가 이번에 파이썬 막 이런 거 배우는데.
아, 생각만 해도 힘들다.
그리고 너 스타트업 봐?
스타트업 봐봐봐.
거기에 남주혁이 코딩하거든?
맞아, 맞아.
그 코딩하면서 이렇게 엔터를 막 치는 거야.
나 봤어, 봤어. 음,
그래가지고 저거 줄바꿈만 한다고 막 그런 걸로 막 개그 요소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보면서도 공감할 수 있고 막 그런 그런 공감대가 형성이 되는 그런 재미도 있더라고.
음. 맞아, 맞아. 어, 너희 학교 되게 좋다.
음,
저번 호에 카드뉴스 만들면서 느낀 건데, 아니, 내가 총 대학 일곱 개 맡고 있거든?
음,
근데, 아니, 다들 뭔가 비슷비슷하게 만들어지는 거야.
음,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대학 도, 대학들 조사하면서, 아, 이 대학들이 결국에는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의 일환이어가지고, 다들 뭔가 어딘가 공통점이 있었어.
음, 맞아, 맞아. 그게 크게 보면은 이제 교육혁신, 그다음에 연구혁신, 그다음에 산학협력 혁신으로 이렇게 나뉘어지거든. 그래서 교육혁신이라고 하면은 이제 유연한 학사제도나 융복합 전공 이런 것들처럼 미래지향적인 교육 과정들을 개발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들, 그런 것들도 있고, 연구 혁신이라고 하면은 계속 연구의 활성화를 위해서 그런 기반들을 다져주거나 아니면 뭐 연구자들의 역량을 강화를 위해서 지원을 해주거나 그런 것들이 있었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산학협력 같은 경우에는 뭐 지역 사회랑 연결을 해서 비교과 프로그램들 같은 거 있잖아.
음,
그래서 그런 것들 만들어주거나 그런 거 공통점으로 사업하고 있는 게 있더라고.
음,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이 말 들으니까 나도 생각나는 게 내가 찾아보면서 느낀 게 다들 난 뭔가 학생들한테 지원을 해주는 줄 알았는데 교수님들한테도 지원을 해주더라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다들 학교에 교수학습 지원센터 뭔가 이런 게 다들 있어. 그래서 난 그게 되게 특이했던 것 같아.
음,
학생들뿐만 아니라 그거 우리들을 가르치는 교수님들한테도 이제 지원을 해준다는 게 공통점인 것 같더라고.
음,
그리고 그거 말고도 이제 해외로 보내주는 뭐 글로벌 프론티어나 아니면은 뭔가 융복한 융복합 전공 이런 거.
음,
그래서 이제 우리들한테 되게 많은 지원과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기회를 주는 느낌이었어.
음, 맞아, 맞아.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이제 대학혁신 지원 사업이라는 게 우리 학, 학생들에게 더 많은 기회를 주고 경험할 수 있고 도전할 수 있는 그러한 것들을 제공해주는 아주 좋은 사업이라고 나는 생각을 해.
맞아. 굉장히 많은 기회를 주고 또 우리가 알바 같은 거 하면 또 힘든데 장학금도 줘가지고 진짜 다양한 프로그램을 우리가 하고 또 우리한테 많은 기회를 주는 것 같아.
어, 맞아. 음, 음, 완전 돈도 없고 스펙도 없고 완전 일석이조지.
맞아, 맞아, 맞아. 딱 맞아.
맞아, 맞아.
아, 나는 사업보다도 사실 어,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이 너무 좋은 사업인데 사람들이 잘 몰라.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그냥 다들 잘 모르더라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홍보를 좀 잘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내가 이미 홍보를 하고 있긴 한데 내가 생각한 거는 이제 학교에서 공지 같은 거 줄 때 문자를 보내잖아. 그러면 학생들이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단 말이야.
그렇지.
그래서 사람, 아니, 학생들이 제일 많이 보고 이제 바로바로 문의할 수 있는 그런 어, 대학 혁신 지원 사업 안에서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내면 좋지 않을까 생각했어.
음, 좀 떠먹여주는 걸 바라는 스타일이야?
음, 맞지. 알아보기 귀찮거든.
나도 학생들한테 많이 알려주려고 많이 해- 열심히 노력을 해봤는데 그렇게 한 번에 모아서 볼 수 있는 통합 플랫폼 같은 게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어.
음,
에브리타임 같은 그런 사이트에서 학생들한테 대외활동 공모전 같은 거를 모아준 건 있거든?
음, 맞아.
근데 학교 안에서 이 대학혁신 지원 사업 관련해가지고 학생들이 참여할 수 있는 비교과 프로그램을 모아놓는 거는 생각보다 찾아보기 어렵더라고. 그래서 그런 걸 만들어 놓으면은 하경이 너처럼 별로 관심이 없더라도 예, 찾아볼 수 있을 것 같고 우리도 이제 수도권역 서포터즈니까 우리가 열심히 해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알 수 있게끔 열심히 활동을 해보는 걸로 우리 노력해보자.
음, 맞아. 해보자.
넌 근데 서포터즈 하면서 뭐가 제일 힘들었어?
나는 좀 카드뉴스 만드는 거? 이게 좀 디자인 쪽도 너무 힘들어.
아, 맞아, 맞아. 또 우리가 다 통일해야 되잖아.
어, 맞아. 나 뭐 디자인과 나온 것처럼 막 디자인하는데 그게 좀 힘들더라고.
맞아, 맞아.
근데 그래도 열심히 하니까 또 들어오는 돈이 있어.
그쵸. 중요한 건 돈이죠.
음.
음,
아, 나는 우리 시월에 카드뉴스 일곱 개 만들어냈잖아.
어,
근데 나는 그때 시험 기간이랑 겹쳐가지고, 어, 맞아.
음, 아,
그래서 시험 기간 때 시험 공부하랴, 그리고 카드뉴스 만들랴.
어, 음,
아, 이게 너무 정신이 없는 거야. 근데 이렇게 힘들었는데 또 다음 달에 들어오는 거 보고, 아, 또 심적인 안정감을.
아, 아, 음.
나는 조금 다 괜찮은데 조금 힘든 점이 있었어. 그게 뭐냐면 이제 내가 그 학교 재학생이 아닌데 다른 학교 이제 학교를 홍보를 해야 되잖아.
음, 음,
그러면은 그 홍보팀에 전화해서 내 재학생이 아니지만 좀 자료를 구할 수 있을까요?
음.
아니면은 제가 어떤 행사에 참여할 수 있을까요? 이런 걸 물어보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 나는 낯도 많이 가리고.
어, 그랬어?
그래서
그래도 뭔가 서포터즈 들어오면서 팁 같은 거 없었어? 뭔가, 어,
팁? 나는 학교에서 활동한 게 되게 많아가지고 나는 신문사나 이제 모니터링단 단장?
응, 응, 어,
뭐 이렇게 단장이나 기자단 같은 거 되게 많이 해가지고 그런 걸 적었는데 내 생각에 그런 게 좀 도움이 된 것 같아.
어, 아, 어. 아, 경험 위주로 적었구나, 완전.
음, 음, 음.
나는 그런 경험이 너무 없었단 말이야. 다른 대외 활동 이런 게 없어가지고 나는 그래서 완전히 내 인식, 나, 나에 대한 인식을 박아주자 싶어가지고 이게 대학혁신지원 사업이잖아.
아,
그래서 그 모델이 있을 거고, 그래서 그에 대한 내 모델을 만들어 놓은 거야.
음, 음, 음.
그래서 사업 모델을 나한테 제시를 해줬어. 그래서 내 특징 같은 거를 영어로 막 적어주고, 그다음에 그거를 이제 하나씩 뽑아서 이제 이니셜처럼 이렇게 막 하는 것처럼.
아, 아, 넌 자료 조사를 엄청 열심히 해가지고 저걸 했구나.
응, 응. 연결을 해서 열심히 했지.
어. 열심히 했네. 나는 진짜 좀 경험을 많이 살렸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제일 도움이 됐던 게 나는 포트폴리오를 아예 파워포인트로 따로 만들었거든.
어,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내가 활동한 것들이랑 활동 결과물이랑 그 다음에 내가 활동했던 사진들 이렇게 다 엄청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그거를 제출을 했는데 그래가지고 마침 우리 활동이 일기인 것도 있잖아.
응, 음, 맞아.
일기여서 안 그래도 경험이 필요한 사람들이 필요했을 것 같아가지고 난 좀 그 점을 많이 짚고 넘어갔어.
음,
내가 당신에게 유능한 인재다.
음, 어, 어, 어.
좀 이런 느낌으로.
나는 일단 지원할 때 생각보다 많은 걸 내야 되더라고. 일단 뭐 재학 증명서는 기본이고 자소서. 자소서도 한 에이포 용지 한 장은 넘어야 되는 것 같았어.
맞아.
그리고 거기에 또 어, 포트폴리오 하나 더 있었는데.
포트폴리오. 음. 경력 활동 증명서? 뭐 경력 증명서.
어, 맞아. 경력 활동 증명.
응.
그거 띄는 거 진짜 일일이 하나하나 다 띄어야 되거든. 되게 귀찮았어.
음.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거를 이제 들어오려고 하면은 아무래도 좀 적극적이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
음, 서류 같은 걸 좀 뭐 많이 활동했었던 거 아까 말했던 서포터즈 같은 거 넣었어?
어, 나는 일단 기자단하고 서포터즈 위주로 대외 활동했기 때문에 그걸 좀 어필을 했지.
음, 음,
자소서에 어, 나는 아무래도 이 대학 혁신 지원 사업이 다른 대학에 대해서, 다른 대학의 사업에 대해서 내가 홍보를 하는 거니까 그런 기사를, 기사를 써야 되니까 나는 이제 기자 활동을 잘 했고, 뭐 자료조사 이런 것도 잘 한다 이런 걸 어필을 했지.
음. 나는 나는 활동을 여섯 개를 아마 썼던 것 같은데 내가 학교에서 했었던 학생회장 활동 그리고 창업 관련해서 내가 창업 서포터즈 활동이라고 홍보대사를 했었고 그리고 내가 직접 했던 창업 활동을 이제 적었었고 그리고 내가 스타트업 기업에서 근무할 때 인턴으로 근무를 했었거든.
음,
육 개월 동안.
음.
그때 작성했던 블로그 글들을 내 포트폴리오로 이렇게 작성해서 냈었어.
그래서 그거랑 마지막으로는 내가 학교에서 그 혁신지원 사업 모니터링단 단장을 했었던 거, 그것까지 이렇게 지원을 하니까 솔직히 말해서 나는 어, 웬만하면 붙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어. 막 열심히 많이 해서 많이 냈으니까.
오빠 근데 처음에 우리 모였을 때 어땠어?
난 좀 당황스러웠어. 처음에 딱 우리 이름을 딱 봤는데 어, 여자인 분들이 많은 거야. 그래서 딱 간, 왔는데 나만 남자야.
음, 맞지.
나는 남중 남고에다가 공대거든? 자연대니까. 그래서 나는 <laughs> 살면서 무조건 남자가 훨씬 많았는데 이렇게 오니까 좀 당황스럽더라고. 그래도 애들이 나이 대우도 해주고 나밖에 <laughs> 남자밖에 없어서 <laughs> 잘 챙겨줘서 나는 그게 참 좋아. 나는 남자 혼자라서 좀 외로웠는데 딱 이기 때는 남학생들도 많이 지원했으면 좋겠어요. 남학생들 많이 지원하세요.
그럼 지금까지 대학혁신지원사업 총괄협의회 수도권 서포터즈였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위에서 확인하세요.
안녕!
안녕.